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나침반 진영토크입니다. 오늘은 용인시의 미래, 그 2035 도시기본계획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특히 투자 관점에서요. 제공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용인시가 이제 100만 대도시를 넘어서 어떻게 변화할지 그 청사진을 함께 살펴보시죠. 특히 도시 공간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또 생활권별 개발 방향, 그리고 교통계획, 그리고 중요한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연계까지 이게 핵심입니다.
네, 계획을 보니까 2035년 목표 인구가 128만 7천 명이더라고요. 오, 상당히 많은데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숫자만 늘리는 게 아니고요. 그 뭐랄까 기존의 주거 중심, 베드타운 이미지를 벗고 일자리, 주거, 여가가 다 가능한 그런 자족도시, 이걸 만들겠다는 겁니다.
아, 사람 중심 도시 용인이라는 비전이 그거군요. 경제 자립이랑 삶의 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
그렇죠. 목표는 상당히 야심차지만 그 방향성 자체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이 큰 변화를 위해서 도시 구조부터 손보는 거겠죠? 단일 중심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네, 핵심적인 변화 중 하나인데요. 기존의 단핵 구조에서 벗어나서 다핵 분산형 구조로 갑니다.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눠서 발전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두 덩어리요?
네, 서북부의 기흥 수지 권역하고 동남부의 처인 중심 권역, 이렇게 두 축입니다.
역할이 좀 다르겠네요. 기흥 수지 쪽은 어떤가요? 거긴 이미 기반이 좀 있지 않나요?
맞아요. 기흥 수지 권역은 compact and network, 이게 키워드입니다. 아무래도 GTX용인역 개통이 크죠. 이걸 중심으로 해서 경제 거점 역할을 강화하고요. 기존에 있던 죽전 디지털밸리나 마북 연구단지 같은 R&D 자원들, 이걸 연계해서 첨단 산업 기능을 더 키우는 거죠.
아, 그러니까 기존 강점을 더 강화하는 방향이군요. 약간 지식산업 허브 같은 느낌으로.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처인 권역인데 여기가 정말 큰 변화가 예상되는 곳 아닌가요? 특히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때문에 더 주목받고요.
정확합니다. 처인 중심 권역은 용인 행정타운을 중심으로 하면서 새로운 성장 거점으로 키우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특히 중요한 게 새로 생기는 고속도로 IC들이에요.
아, 고속도로요?
네, 서울 세종 고속도로의 모현 IC, 원삼 IC, 그리고 제2외곽 순환 고속도로의 남사 IC, 서용인 IC. 이 IC들을 중심으로 지역 발전을 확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IC 중심 개발 전략이군요. 그럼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하고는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바로 그게 처인권역 발전의 핵심 동력 중 하나입니다. 남사읍 일대가 반도체 국가산단 후보지가 됐잖아요.
이 클러스터랑 기존 용인 테크노밸리 등을 묶어서 거대한 남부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겠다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신설 IC들이 이 클러스터의 접근성, 물류, 이걸 획기적으로 개선해 줄 겁니다.
아하, 인프라가 먼저 깔리고 산업이 들어서는 그런 그림이네요.
네, 그렇죠. 그 외에도 포곡 모현은 문화관광, 양지는 유통복합단지, 이런 식으로 지역별 특화 전략도 같이 추진됩니다.
교통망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철도랑 도로 핵심만 좀 짚어주시죠.
철도는 뭐니 뭐니 해도 GTX 용인역 개통, 이게 가장 큽니다. 복합 환승센터도 같이 만들고요. 이걸로 서울 강남 접근성이 확 좋아지는 거죠. 기존 분당선, 신분당선, 경전철하고 연계도 강화하고요.
네, GTX 효과는 정말 클 것 같습니다. 도로는 역시 신설 고속도로가 핵심이겠고요.
그렇습니다. 서울 세종 고속도로랑 제2외곽순환도로, 이게 용인 동남부, 그러니까 처인구의 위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 생기는 모현, 원삼, 남사, 서용인 IC 주변, 이쪽은 개발 암작이 상당히 높아질 가능성이 크죠.
네, 산업, 물류, 주거 뭐든 들어설 수 있겠네요.
그렇죠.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성공에도 이 도로들이 필수적이고요.
자, 그럼 이제 투자자 관점에서 정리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 모든 계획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도시 체질 자체가 바뀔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단순히 인구만 느는 게 아니라 자족 기능을 갖춘다는 건 도시 경제의 기초 체력이 강해진다는 뜻이거든요. 부동산 가치 상승의 기반이 더 탄탄해지는 거죠.
네, 자족 기능 강화 중요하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교통망 확충에 따른 공간 가치의 재편입니다. GTX는 기흥, 수지 권역의 가치를 더 높여줄 거고요. 반면에 신설 고속도로 IC들은 처인 권역, 특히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주변의 산업, 물류벨트 성장을 이끌 겁니다. 어디에 투자하느냐에 따라 기회가 달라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역별로 기회 요인이 다르다는 말씀이시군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처인 권역의 잠재적 부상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주목할 부분일 수 있어요. 과거에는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었던 처인구가 반도체 클러스터 유치하고 광역 교통망이 깔리면서 용인의 새로운 핵심 성장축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남부 산업 클러스터나 문화관광, 유통 같은 구체적인 계획들은 관련 투자자들에게 직접적인 기회가 될 수 있죠.
그렇군요. 처인구의 재발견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네. 다만 계획이 실제 사업으로 얼마나 빨리 또 제대로 이어질지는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그건 변수죠.
네, 맞습니다. 오늘 용인시의 미래 청사진을 쭉 들어보니 정말 역동적인 변화가 느껴지네요.
오늘 분석을 들으시면서 이 거대한 계획이 정말 순조롭게 진행될까? 또는 반도체 외에 다른 산업 육성 전략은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획의 현실화 과정을 면밀히 살피면서 기회와 위험 요인을 따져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투자 나침반 진영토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